자, 안녕하세요. 때보다육의 때보아빠입니다. 오늘도 저희 때보다육이 어, 오늘은 일찍 어, 농장을 가서 가지고 온 건 아니고요. 어제, 어제 늦게, 늦게서야 어, 밤중에 어, 저희가 어, 다육이들을 입고를 시켰습니다. 어, 저희가 가는 도매 농장에 어, 마사가 좀 필요해서 마사를 실으러 갔는데 어, 주문해 놓은 다육이가 어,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거기 있는 다육이들을 다 저희가 어, 내려드리고 어, 다육이를 이렇게 다 정리를 해준 다음에 어, 정말 가장 이쁜 아이들로 저희가 입고를 시켰습니다. 입고를 시켰고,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다육이 외에도 뭐 묵은둥이 얘네들을 이렇게 여기 저쪽에 이렇게 다 가지고 와서 어, 진열을 다 시켜놨고요. 어, 일단 소개시켜드리는 다육이들 어, 정말 예쁜 얘네들로 가지고 왔고, 제가 이제 어, 영상을 이렇게 올리고 나면 댓글들 써주시는 것들을 확인을 다 하는데, 음, 사이즈를 정확하게 제가 어, 알려드리지 못해서 어, 주문하는데 약간 어려움이 있으시다는 댓글을 봤어요. 어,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다 보면 아직 이제 줄자를 대고 이렇게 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어, 대부분 이렇게 포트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제가 지금 줄자를 준비를 했고요. 어, 사이즈를 제가 제대로 잘 재지 못하더라도 어, 약간 이제 어, 거기에 들어가 있는 어, 화분 크기라든지 그런 걸 보고 확인을 하시고 주문을 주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어, 합니다. 그리고 일단 종류가 많지는 않은데 일단 대품들이 약간 있고요. 바로 어, 이름하고 가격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다육이는 어, 제 영상에 몇 번 이렇게 소개가 됐던 아이예요. 석호림보사라는 아이입니다. 석호림보사. 어, 석호림보사 지금 군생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갈수록 이렇게 핑크핑크, 어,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일단 어, 대부분 다 이렇게 군생으로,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줄자를 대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어, 제가 익숙해, 익숙치 않기 때문에 어, 약 십 센티미터 포트, 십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질 포트 십 센티미터짜리 포트에 어, 대부분 뭐 사이즈는 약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어, 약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군생으로 어, 자리하고 있다는 걸 아시, <clears throat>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가격은 팔천 원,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어, 미리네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미리네. 어, 환엽성 띄는 아이들로 가지고 왔고요. 이렇게, 어, 군생인 아이가, 쌍둥이인 아이가 두 개 있는데 아마 저희 밴드에서, 어, 구매하신 분들한테 먼저 돌아가고 대부분 외두로 돌아갈 것 같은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군생이 있어도, 어, 가장 적은 두수의 기준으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어, 빨리 찜을 하신 분이 약간, 약간 더 이쁜 아이, 어, 두수가 많은 아이를 가져갈 뿐이지, 저희가 가지고 오는 다육이들은, 어, 항상, 어, 최저가에서, 어, 최저가에서 좋은 아이들 가지고 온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보여드리는 아이들 사이즈 보시면요, 어, 이게 거의 중간 아니면 제일 작은 아이 사이즈 같은데, 어, 보시면 지금 이렇게 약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사이즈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다 환엽성을 띠고 있고요. 가격은, 어, 미리네 육천 원, 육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정말, 어, 지금 빨갛게, 빨갛게 물이 들었고, 보시는 것처럼 종자포트를 가장, 어, 오 센티미터 종자포트를 가득 채우고 있는 아이입니다. 파이어필라라는 아이고요. 파이어필라 가격은 지금 사천 원, 사천 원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다들 지금 균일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 어, 사이즈 보시면 지금, 어, 딱 오 센티미터 종자포트를 가득 메운 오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가는, 넘어가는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이어필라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네, 아이비라는 아이입니다. 아이비, 아이비라는 아이고, 지금 다 군생, 군생, 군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철화에서 지금 군생으로 풀려가는 아이들인 것 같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자포트 오 센티미터짜리 포트에서 이렇게 지금, 어, 나와 있는 아이고, 어, 사이즈는, 어, 약 오 센티미터 정도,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아이비 지금 군생으로 준비를 다 했고요. 어, 최소 삼 두 이상, 삼 두 이상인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는 거의 이제 철화고요. 옆에 이렇게, 어, 쌩얼이 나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쌩얼로 바뀌는 것 같고, 음, 아이비 지금 가격 육천 원에, 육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어, 제스타 군생입니다. 제스타 군생. 제스타 군생 또한 지금 포트가 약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짜리 종자 포트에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 최소 다 사 두, 사 두 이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사 두 이상으로 준비를 했고, 지금 이쪽에 사이즈 보시면, 어, 지금, 어, 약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사이, 어, 포트를 지금 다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머리 다 튼튼한, 어, 사두 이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스타 군생 가격 사천 원, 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음, 딥레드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딥레드. 어, 제가 딥레드라는 아이를 자주 봤었는데 이 아이는, 음, 저희가 농장 갔더니 농장에 너무 묵은둥이로 잘 자라고 있는 아이가 보여서, 어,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 아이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젤리식으로, 젤리식으로 지금, 어, 묵둥이가 되면 요즘 정말 젤리가 유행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젤리식으로 이렇게 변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어, 참, 어, 새롭게 알게 됐어요. 딥레드가 이렇게 예쁜 아이라는 걸. 어, 그리고 요즘 이 아이가 지금 가격이 똑같은 사이즈인데도 만 원에, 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저희는 이렇게, 어, 팔천 원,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사이즈 보시면, 어, 종자포트를 확실히 지나갔고, 어, 약 칠 센티미터 정도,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약 칠 센티미터, 이 아이 또한, 어, 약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딥레드 가격은 팔천 원, 팔천 원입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줄에, 어, 있는 아이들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어, 블루 서프라이즈 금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금. 어, 처음에 출시되었을 때 가격이 뭐 십만 원이 무조건 넘어갔었어요. 처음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 정도 사이즈가 약 십이만 원, 십이만 원, 뭐 적어도 팔만 원, 십만 원 정도씩 하다가 이렇게 가격이 점점 떨어졌는데 이번에 정말 저렴하게, 어, 가격이 다운돼서 나왔습니다. 가격, 어, 블루 서프라이즈 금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만 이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포트가 아까 보여드렸던 십 센티미터 연질 포트에 들어가 있는데 이 아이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사이즈들이 거의 대부분 균일합니다. 아마 이 아이는 저희 밴드에서 판매가 됐기 때문에 첫 번째로 찜하신 분한테 돌아갈 것 같고요. 나머지 아이들, 어, 사이즈 살펴보면 균일, 거의 대부분 균일하고요. 음, 약 육 센티미터 정도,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금 만 이천 원. 어, 지금까지 소개됐던 가격들 중에서 블루 서프라이즈 금이 가장 저렴한 가격에 나온 것 같아요. 어, 가장 최근까지 됐던 게, 소개했던 게 아마 이만 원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음, 파키포리아라는 아이입니다. 파키포리아. 지금 이렇게 보시는 아이는 약 오 두 정도 되는, 어, 오 두가 넘네요. 오 두가 넘는 가장 좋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머리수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고, 나머지들은 지금 다 분지하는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어, 이런 아이들은 대부분 이렇게 사이즈보다는 머리수를 되게 중요시 하는데, 어, 대부분 머리수 지금 다 사 두 이상, 어, 지금 이 아이도 계속 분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 두처럼 보이지만, 어, 사 두, 오 두는 되어 보이는 아이들입니다. 어, 사이즈 보여드리면 이렇게, 어, 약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파키포리아 가격은 육천 원, 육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시면, 자, 이 아이는, 어, 블루 하와이 젤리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블루 하와이 젤리. 지금 다, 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다 들어가고 있고요. 어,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젤리식으로 바뀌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처음 소개를 시켜 드리는데, 어, 가격이 예전에 엄청 거했었다고 들었어요. 거했었다고 들었는데 지금 가격, 어, 많이 저렴해져서 만 원, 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보이는 지금 이 종자, 아, 보이는 이 플라스틱 화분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이고 대부분 다 구 센티미터 화분을, 어, 채워지는 아이고, 가장 작은 사이즈가 이 아이가, 어, 물이 가장 많이 잘 들었고 가장 빨리 젤리식으로 바뀔 것 같은데, 어, 사이즈 확인해 보면 지금 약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고 나머지는 다 육 센티미터 이상 되는 그런 아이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러브 하와이 젤리 가격은 만 원, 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어, 원종 자라고사, 어, 원종 자라고사 자연군생인 아이들입니다. 자연군생인 아이들이고 지금 가격은 육천 원, 육천 원에 판매를 하고, 하고 있고요. 어, 보이시는, 어, 포트 십 센티미터 연질 포트에 들어가 있고 사이즈 살펴보면요. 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 칠에서 팔 센티미터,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보여주고 있고, 어, 최소 지금 다 이 아이가 사두인 걸 제외하고는 나머지 다 머릿수 오 두 이상, 어, 칠 두, 팔 두 정도씩 되는 아이들입니다. 가격, 가격은 육천 원, 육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오시면 이 아이는, 예, 애플민이라는 아이입니다. 애플민, 애플민 지금 이렇게 예쁘게 물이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고요. 어, 묵은둥이 아이들이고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고 가격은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위에 보였던, 예, 연질포트 십 센티미터 연질포트에 들어있고, 그리고 사이즈 보시면 지금, 어, 끝에서 끝까지 아마, 어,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애플민 가격은 예, 자연군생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이 아이가 사두인 걸 제외하고는 나머지 다 오 두 이상으로, 오 두 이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줄에 있는 아이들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 보시면 어, 아실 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어, 많은 이름들로, 이름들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 자, 이 아이 지금 가르시아라는 아이입니다. 가르시아, 환엽 가르시아인 아이고요. 어, 가격부터 말씀을 드리면 정말 저렴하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밴드에서 이미 어, 한번 가지고 와서 다 판매가 됐고, 이번에 제가 어, 또 가지고 왔는데 가격 이만 원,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요 몇 주 동안 계속 가르시아 어, 저희 어, 도매 단톡방들에서 계속 나오는 걸 확인을 했는데, 어, 최소 가격이 약 이 정도 사이즈면 오만 원, 어, 칠만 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 유독 여기 어, 제가 가지고 온 농장에서만 이만 원에 판매를 해서 저희 밴드님이 판매가 다 완료가 됐고, 가지고 왔던 거 남은 아이들 딱, 어, 농장에 다섯 개 남아있는 아이들을 제가 다 가지고 왔습니다. 다 가지고 왔고, 어, 제가 계속 이렇게 검색을 해봤어요. 이 아이가 맞는지, 어, 가르시아가 맞는지 계속 확인을 했고, 저희 받아보시는 분들도 어, 이 아이가 가르시아가 맞다는 걸 다 확인을 했습니다. 어, 절대 가품 아니고요. 어, 가르시아 확실하고요. 일단 사이즈 보시면 지금 어, 약 십삼 센티미터 이상 되는 사이즈 가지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어, 십삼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들이고요. 어, 정말 뭐 제가 이렇게 말로 계속 이렇게 설명을 해드려도 음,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정말로 예쁜 아이들이고 가격 또한 이번에 정말 착하게 나와서 어, 여기까지 이 영상까지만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판매가 되지 않은 아이들은 저희가 따로 분갈이를 해서 어, 요즘 시세에 맞는 가격에 어, 매장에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르시아 이만 원, 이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시는 아이는 음, 정말 이번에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아이입니다. 마리에나 할리라고 하는 아이고요. 마리에나 할리, 뭐 요즘 식물 사이트 막 이런 데 검색해 보시면 다들 아실 거예요. 아, 이렇게나 비싼 아이였어? 하실 수도 있고, 그 전에 기존에 알고 계시는 분들은 원래 비싼 아이인지를 알고 계실 거예요. 원래 비싼 아이인지 알고 계실 건데, 이게 지금 최소 뭐 칠만 원, 팔만 원씩에 판매가 되는 아이입니다. 어, 솔직히 저도 매력은 잘 모르겠는데 이번에 정말 저렴하게 저렴하게 나와서 어, 소개를 시켜드리게 됐습니다. 가격 말씀드리면 어, 마리에나 할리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 약, 어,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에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지금 궁금하신 분들은 뭐 엑스플랜트나 뭐 <clears throat> 다른 식물 사이트들 한번 살펴보시면 바로 가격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이게 이렇게 비싼 아이야 하고 아실 수 있는데, 저희 농장에서, 어, 이번에 저렴하게 나와서 구매를 했고, 이번에 이만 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어, 자라고사 실버, 자라고사 실버라고 하는 아이고요. 어, 자라고사 금종자 아이들이고, 어, 쉽게 찾을 수 없는 아이입니다. 잘 안 나오는 아이인데 이번에 나와서 저희가, 어, 구매를 했습니다. 어, 자라고사 실버 금종자 아이들입니다. 금이, 어, 발현이 될 때가 있고 이제 안 될 때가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 뭐 금이 아니더라도 자라고사 실버 자체, 어, 이렇게 군생이고 머릿수 많은 아이 가격 자체가 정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번에, 어, 이렇게 군생 머리 셀 수도 없이 뭐 무조건 이십 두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 만 이천 원에, 만 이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아이는 지금 정말 묵둥이 아이고, 어, 머릿수가 많다 보니까, 어, 뽑아서, 어, 갈 때 군생이다 보니까 분리가 될 수도 있고, 뭐 분리된 아이들은 따로 머리, 어, 분리된 아이들 뭐 따로 꽂아서, 어, 상토에 꽂아서 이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은 아이입니다. 어, 정말 저렴하게 나왔고요. 어, 자라고사 실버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뭐 사이즈, 어, 살펴보시면 지금, 어, 무조건 십 센티미터는 넘는 사이즈 가지고 있고요. 어, 지금 이 아이도 머릿수가 약간 적어 보이는데 이 아이도 약 십 센티미터 이상, 어, 사이즈 자랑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자라고사 실버 금, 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 마지막 줄에 있는 아이들, 어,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요. 자, 이 아이는, 어, 페리도트, 페리도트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페리도트 뭐 처음 나왔을 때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가졌었던 아이고요. 지금 보시면 대부분 뭐 삼 두 정도가, 어, 팔천 원에 계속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이 아이들 지금 최소 오 두 이상이고요. 오 두 이상, 그리고 자연군생인 아이들입니다. 자연군생인 아이들이고 정말 머릿수 지금 뭐 다 사 두, 오 두 이상들이고 아래에 자구들이 다 올라와 있는 아이들입니다. 어, 이 아이들을 지금 제가 사이즈를 대드리는 건 솔직히 거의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머릿수가 많은 아이들로 준비를 했고요. 어, 사이즈 보시면 지금 약, 어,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사이즈 가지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페리도트 자연 군생 가격, 어, 만 원, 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어, 보카사나 몬스터입니다. 보카사나 몬스터. 저희가 지난주에 보카사나 몬스터를 판-, 판매를 했는데, 어, 정말 이렇게 또 좋은 아이들이 나와가지고 저희가, 어, 안 가지고 올 수가 없었고, 지난주에 구매하셨던 분들이 또 구매를 하셨어요. 그때, 어, 이것보다 분명히 사이즈가 좋기는 했지만, 어, 가격이, 어, 이만 육천 원 그렇게 저희가 판매를 했었는데, 이 아이는 지금 반도 되지 않는 가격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머릿수 정말 많습니다. 어, 이렇게 돼지코라고 하죠. 이렇게 돼지코처럼, 어, 머리가 정말 많이 있고 지금 이 자리들에 어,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 있는 아이들 쪽에서 꽃이 피는데 정말 예쁜 아이고요. 매력적인 아이. 어, 가격, 가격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판매를 하고 있고, 사이즈 살펴보시면 정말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보카사나 몬스터 이렇게 키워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 정도 되면 정말 어, 중품 이상 사이즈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사이즈 최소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보카사나 몬스터 가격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실 아이는 어, 정말 오랜만에, 오랜만에, 어, 제가 영상에서, 영상에서는 처음에 소개를 시켜 드리는 거고, 오랜만에 봐서, 어, 예쁜 아이들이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어, 마드레 델슈라고 하는 아이고요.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처음 뭐 이렇게 접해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어, 얼굴은 아, 이런 아이가 있었구나 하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름이 머릿속에 맴돌고 뭐 생각이 나지 않는 분들이 계실 건데, 마드레 델슈라고 하는 아이고요. 이렇게 잎장들의, 어, 프릴감이 이렇게 프릴이, 잎장들이 프릴이 되는 게, 어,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어, 물은 이렇게 핑크색으로 드는 아이고, 핑크색에서 더, 어, 진하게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어, 가격 말씀드리면 마드레 델슈 가격 사천 원에, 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사이즈 보시면, 어, 이게 십 센티미터 종자, 어, 연질포트인데 거의 십 센티미터 다 되는 사이즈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어, 마드레 델슈 가격 사천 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어, 소울앤 대품입니다. 소울앤 자연군생이고요. 자연군생 지금 머리가, 어, 최소 칠 두, 팔 두 되는 아이들입니다. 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어, 최소 십 두 정도 되는 아이고요. 어, 가격이 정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대품인데, 대품인데도 불구하고 가격 이만 원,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이렇게 군생인 아이들, 특히나 이렇게 목도리, 목도리로 두르고 이렇게 목대가, 음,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나온 아이들은, 어, 택배 도중 또는 뭐 뽑아서, 뽑아서 이렇게 택배를 보낼 때, 어, 분리가 될 수도 있다는 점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전체가 이렇게 분리되지 않으니까 아마 이 가격이면 정말 저렴하게, 저렴하게 구매를 하신 거라고 생각을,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사이즈 살펴보시면, 어, 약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사이즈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사이즈, 어, 최소 십칠, 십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 그리고 머리수는 뭐 거의 십 두 이상 되는 아이들입니다. 어, 다만 택배 발송 시에 약간, 어, 분리가 될 수 있다는 거, 어, 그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어, 때보다육, 어, 어, 어제, 어, 오늘은 아니고 어제 입고된 다육이들 이렇게 정리를 해서 저희가, 어, 보여드렸고요. 어, 제가 사이즈 재는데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약간, 어, 버벅거리기도 했고 사이즈 줄자가 좀, 어, 잘 안 보이기도 하셨을 것 같은데, 음, 다음 이렇게 제가 계속 익숙하게, 어, 계속 연습을 하고 영상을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익숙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어, 영상 첫 번째 처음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야 됐는데 구독자가 천 명이, 어, 달성이 됐습니다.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구독자 천 명이 되면 이벤트를, 어, 해드린다고, 이벤트를 준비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이벤트 준비 중에 있고요. 음, 이벤트를 지금 어떤 방식으로 할지 고민 중입니다. 라이브, 유튜브 라이브로 준비를 할지 아니면 저희 밴드 내에서, 밴드 내에서 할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어, 당연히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구독, 유튜브로 해서 이렇게 구독자가 천 명이 달성이 됐기 때문에 유튜브 라이브를 지금, 어, 고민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어, 구독을 해주시고 시청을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어, 때보다육 밴드, 밴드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가입을 해주시고 계시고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제가 조만간, 조만간 또, 어, 이벤트에, 이벤트에 쓸 다육이들, 어, 모아가지고 한 번 더 영상 만들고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내일도 저희가 어, 다육이들, 어, 입고를 시켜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한번 시켜드릴 거고요. 이번 주, 이번 주에도 저희 때보다육 업데이트는 계속되고, 어, 영상은 계속 촬영되고, 어, 업로드 되니까, 어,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